조선의 과거시험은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시작돼 있었습니다. 지방에 있던 선비들은 시험을 치르기 위해 한양까지 직접 걸어가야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가까운 경기도와 충청도는 일주일에서 열흘, 전라도와 경상도는 스무 날에서 한 달, 강원도와 함경도에서는 한 달 반에서 두 달을 꼬박 걸어야 했습니다. 그 길은 포장된 길도 아니었고 비가 오면 진흙탕이 되었고 강이 불면 며칠씩 멈춰 서야 했습니다. 해가 지고 주막이 없으면 그냥 길가에서 몸을 말아야 했습니다. 시험에 쓰일 책은 젖지 않게 품에 안고 여비는 떨어질까봐 주머니를 하루에도 몇 번씩 확인했습니다. 어떤 이는 길에서 병을 얻어 시험을 포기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시험장에 도착해도 이미 체력은 바닥이었고 머릿속엔 외운 글보다 피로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조선의 과거시험은 하루짜리 시험이 아니었습니다. 왕복 몇 달, 인생을 통째로 거는 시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의 선비들에게 과거 시험 보러 가는 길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인생의 갈림길이었습니다.